국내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한파가 태영건설에서 끝나지 않을 것이란 불안감이 건설업계를 감돌고 있다. 자금 사정이 녹록지 않은 건설사들은 피에프 대출 만기 도래에 따른 상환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인다. 전국 피에프 사업장과 시장을 모니터링하고 있는 산업은행 피에프 일, 이, 삼실도 이들 건설사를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일 금융투자업계는 부실 우려가 있는 건설사로 동부건설, 신세계건설, 롯데건설 등을 꼽고 있다. 하이투자증권에 따르면 동부건설은 지난해 구월 말 기준 단기 차입금 규모가 사천백팔십구억 원에 이르지만 현금성 자산은 오백팔십삼억 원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다. 한국기업평가는 동부건설의 단기 신용등급을 에이 쓰리 플러스에서 에이 쓰리로 내리기도 했다. 인천 검단신도시, 영종 하늘도시 주상복합 등 대규모 자체 사업과 관련한 용지대금이 지속되는 중이다. 동부건설은 지난 이천십오 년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갔던 건설사다. 당시 시공능력 평가 순위 이십칠 위였던 동부건설은 만기 도래한 칠백구십억 원의 금융권 대출을 갚지 못해 회생 절차에 돌입했고 키스톤 프라이빗 에쿼티가 인수하며 일 년 구 개월 만에 졸업했다. 신세계건설은 미분양이 대거 발생 중인 대구 사업장이 많은 것이 악재다. 신세계건설의 경우 현금성 자산 천사백육십팔억 원에 단기 차입금 천칠백억 원 규모로 당장 위험 수준은 아닌 것으로 파악됐지만 만기가 삼 개월 이내에 몰려있어 단기 유동성 부족을 겪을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됐다. 대구 수성사가 공동주택, 대구 칠성동 주상복합 등 일부 미분양 현장을 중심으로 자금 사정이 악화할 가능성이 제기된다. 한신평은 지난해 십일월 신세계건설 신용등급 전망을 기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했다. 배세호 하이투자증권 연구원은 부동산 경기 침체와 공사비 급등이 맞물려 중소형 건설사를 중심으로 단기 유동성 자금 확보가 중요해졌다라며 태영 건설 사태로 중소형 건설사의 단기 자금 조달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분석했다. 시공능력 평가 순위 팔 위의 대형 건설사인 롯데건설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다. 하나증권은 도급 피에프 규모가 크고 일 년 내로 돌아오는 피에프가 유동성보다 크며 양호하지 않은 지역에서의 도급 피에프를 보유하는 비중이 높다는 공통점을 지닌 기업은 태영건설과 롯데건설이라는 보고서를 냈다. 김승준 하나증권 연구원은 올해 일 분기까지 도래하는 미착공 피에프 규모는 삼조 이천억 원이고 이중 서울을 제외한 지역의 미착공 피에프는 지난해 일 분기 기준 약 이조 오천억 원으로 추정한다라며 롯데건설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진단했다.
하나증권은 롯데건설의 보유 현금을 이조 삼천억 원 수준으로 파악했다. 신용평가사들도 다수 건설사가 피에프 사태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고 있다. 한신평은 주요 건설사들 가운데 롯데건설, 현대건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지에스건설, 케이씨씨건설, 신세계건설 등 건설사들이 작년 구월 말 기준 자기 자본 대비 피에프 보증 규모가 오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밝혔다. 한신평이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건설사 이십여 곳 중에서 장기 신용등급 전망이 부정적인 곳은 롯데건설, 신세계건설, 지에스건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등 네 곳이다. 다만 이번 태영건설 워크아웃 사태가 다른 건설사나 금융사로 전이되기보다는 빠르게 시장 안정을 찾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전망도 있다. 강경화는 시장 논리에 맡긴 피에프 재구조화는 이미 시작됐고 부실 사업장은 싼 값으로 새로운 주인을 찾아갈 것이라면서 정부의 대응 방안대로 워크아웃이 질서 있게 진행된다면 지금 겪는 잠깐의 고통이 시장 회복을 빠르게 앞당길 것이라고 내다봤다. 현금 바닥 금리 칠 점 일 퍼센트로 사채 발행. 삼십 일 신세계건설이 공시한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회사는 팔백억 원의 무보증 사채를 발행할 예정이다. 산업은행이 오백억 원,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삼백억 원을 인수할 예정이다. 금리는 칠 점 일 퍼센트다. 신세계건설은 이렇게 마련한 자금으로 하도급 대금을 지급할 예정이다. 오월 초에 지급해야 하는 금액이 구백십억 원에 달하는데 가진 현금이 충분치 않다. 신세계건설의 현금성 자산과 단기금융상품 총액은 작년 말 기준 총 육백사십삼억 원이다. 최근 흔들리는 재무 건전성의 불안감을 더하는 행보다. 신세계건설은 작년 원자재값 급등 등으로 영업이익이 적자 전환하며 백이십억 원의 손실을 봤다. 앞으로도 문제다. 신세계건설은 작년 분양한 아파트 네 곳 모두 완판에 실패했다. 울산 빌리브 리버런트, 대구 빌리브 헤리티지, 빌리브 루센트는 일, 이 순위 청약에서 미달이 발생했다. 경기 빌리브 센트아이는 일 점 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지만 대형 평형에선 미달이 많았다. 준공까지 미분양을 해소하지 못하면 신세계건설의 재무 상황은 더 나빠질 수 있다. 이번 사채 주관사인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증권신고서에서 개별 현장의 분양 성과가 저조할 경우 이에 따른 우발 채무의 실현으로 재무 안전성이 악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다. 부터 이어진 분양시장 침체는 건설사들의 재무 건전성을 위협하고 있다. 정부가 오십조 원 규모의 시장 안정 프로그램을 내놨지만 경기 침체가 장기화할 수 있어 안심하긴 이른 상태다. 관련 기사, 인사이드 스토리, 또 부동산 피에프 위기론, 뇌관 언제 꺼질까?
나이스 신용평가는 최근 건설회사 부동산 피에프 우발채무 리스크 범위 비교 분석 보고서에서 지난해 구월 말 기준 국내 주요 건설사의 우발채무가 총 구십오조 원에 달한다고 분석했다. 이들의 현금 유동성을 모두 합한 것보다 여덟 배 많다. 조사에 포함된 곳은 현대건설, 지에스건설, 롯데건설, 대우건설, 태영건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케이씨씨건설, 동부건설, 코오롱글로벌, 에이치엘, 디엔아이, 한라 등 열한 곳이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 사업장에 위치한 지역과 분양률 등을 고려했을 때 위험성이 높은 우발 채무는 약 오조 원이다. 다만 부동산 시장 침체 장기화로 미분양 위험 지역이 확대되면 위험 우발 채무 규모가 이십조 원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봤다. 실제 미분양 물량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 십 개월째 증가하고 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해 이월 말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은 총 칠만 오천사백삼십팔 가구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지정하는 미분양 관리지역은 현재 열세 곳으로 일 년 전 여섯 곳에서 크게 늘었다. 현금 여력이 충분하지 않은 중소건설사의 시급한 문제다. 한국은행이 건설사의 재무 위험을 시뮬레이션한 결과 지방 중소건설사의 부실 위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 점 팔 퍼센트로 증가했다. 한은은 중소건설사의 경우 재무 비율이 양호하더라도 부동산 피에프 관련 유동성 충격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며 분양을 통해 자금이 공급되는 부동산 피에프의 특성을 고려할 때 기본적으로 부동산 경기의 연착륙이 중요하다고 설명했다. 정부는 태영건설 워크아웃의 파급력이 크지 않을 것이라며 진화에 나섰다. 하지만 자금 조달 시장이 경색될 가능성이 높고 당장 내년 상반기 만기가 돌아오는 건설사 회사채만 이조 원이 넘어 건설업계의 초비상 사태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올해 시장 최대 리스크로 손꼽혔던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현실로 나타나면서 업계에서는 태영건설발 위기가 피에프 부실의 본격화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온다. 부동산 호황기와 저금리로 단기간에 몸집을 부풀렸던 피에프 시장은 급격한 금리 인상과 부동산 시장 침체 등의 위기를 겪어왔다. 금융당국에 따르면 올해 구월 말 기준 피에프 대출 잔액은 백삼십사조 삼천억 원으로 삼 년 새 사십조 원 이상 늘어났다. 하지만 고금리 기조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부동산 시장이 급격하게 침체기로 돌아섰고 이에 따라 연체율이 빠르게 오르고 있다. 이천이십 년 말 영 점 오육 퍼센트 수준이었던 연체율은 구월 말 기준 이 점 사이 퍼센트로 올라갔다. 연체 잔액은 삼조 원대에 달한다.
정부가 피에프 부실에 대한 만기 연장 등을 지원했지만 고금리 기조가 장기간 이어지면서 정부의 지원책도 한계에 부딪혔다는 평가다. 한 건설업계 관계자는 부동산 호황기 당시 금융권과 건설업계 모두 사업장이나 조건을 제대로 평가하지도 않고 무조건 된다는 생각으로 무분별하게 대출을 일으켰다며 이후 상황이 급변하면서 미분양 우려에 사업은 진행되지 않고 대출 금리는 오르는 악재가 겹치면서 한계를 맞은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자기 사업 비율이 높고 피에프 우발 채무가 높았던 태영건설부터 위기가 현실화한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다. 태영건설의 우발 채무 규모가 큰 것으로 평가받는 롯데건설과 동부건설, 코오롱글로벌, 신세계건설 등도 안심할 수 없다는 분석이다. 이런 우려에도 금융당국은 다른 건설사나 금융권으로 위기가 전이될 가능성이 낮다고 강조하고 있다. 권대영 금융위 상임위원은 태영건설은 도급 순위로 보면 상당히 큰 회사지만 대한민국 전체 금융 시스템으로 보면 큰 회사가 아니다라며 exposure가 많이 흩어져 있어 문제없다고 말했다. 김주현 금융위원장도 모든 위험 요인을 관리하고 있다. 부총리가 새로 취임하면 건설사에 대한 지원 대책도 마련해서 발표할 예정이라며 시장 불안 심리를 관리하며 자금 지원과 피에프 사업장의 정상화를 같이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피에프 부실 우려가 큰 것으로 거론되는 다른 건설사나 제이 금융권에 대해서도 현재 현금 보유고와 차환 능력이 충분한 것으로 봤다. 반면 금융권에서는 내년 상반기 만기가 예정된 건설사의 회사채부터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피에프 부실 본격화로 건설사의 신용이 하락하고 자금 조달 시장이 경색하면서 회사채가 건설업계의 부담을 가중시키는 요소로 보고 있다. 금융권에 따르면 내년 상반기 안에 만기가 도래하는 주요 건설사의 회사채 규모만 약 이조 삼천칠백억 원에 달한다. 특히 오는 이월 말까지 롯데건설, 에스케이에코플랜트, 한화현대건설 등 주요 건설사들의 총 일조 사천이백억 원어치 회사채 만기가 도래해 연초가 고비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최근 문제가 되는 건설사들의 부동산 피에프는 아직 확정된 채무는 아니지만 부동산 경기 저하 등으로 사업이 성사되지 않아 돈을 갚지 못할 시 건설사 채무로 확정되는 우발채 무인 반면 회사채는 직접적인 채무로 분류된다. 서로 성격이 다른 채무지만 지금처럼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가 부각돼 건설업에 대한 투자 심리가 나빠지면 회사채를 자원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는다. 전문가들은 내년 건설업 전망도 밝지 않은 상황에서 외형 축소에 따른 현금 흐름 저하, 금융환경 악화에 따른 자금 소요 등으로 건설사의 재무 부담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다. 또 건설사들의 신용도 저하로 결국 회사채 시장에서의 자금 조달 비용을 키워 재무 부담을 가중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다.